얘기 들었죠? 심각해. 나는 지금 이벤트 구성하라 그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당장 내일 계획도 없는데 지금 구성을.
그러니까 우리는 방송 스케줄 공지도 잘 안 쓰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가지고 저희 내부에 직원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좀 만나가지고 정보를 얻고 그런 다음에 다시 모이죠.
맞아요.
각자 하고 여기서 모이는 걸로?
아니, 두 분이 같이 다니시고
네.
네.
저 혼자 한번 또 찾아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가자. Let's go.
오케이, go go.
출발.
아유, 안녕하십니까.
서효원 기획자님.
안녕하십니까, 기획자님.
아, 예.
인챈트 네, 네클릿이라고 합니다. 네.
아, 잠시만요.
여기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 건가요?
아, 예, 잠시만요.
저는 따로 딴 데 가서 하는. 그럼 완전 기초인 튜토리얼을 제가 한번 해보고 제가 이따가 상품 구성 관련해서도 조금 여쭤볼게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럼 튜토리얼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AOS 게임 같은 거 할 때 좀 마을이나 이런 데 가서 장비를 구매해야 하잖아요.
네.
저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인이라는 재화가 있는데 이렇게 표시되는 이걸 누르면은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아, 네.
코인을 모아서 장비를 최대한 많이 맞추고 이제 전투를 하면서 건물을 공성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왼쪽 포탑 철거반.
이제 저기 앞에 있는 게 creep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잡으면 골드 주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슈타워 공격을. 네.
저렇게 게이지가 차기 전까지는 공격을 안 하는 거죠.
아.
저 게이지가 찬 순간부터 유저를 타겟해서 공격한다고 보시면 돼요.
피할 수 있는 거겠죠, 당연히?
네.
trooper 한 개 주고. 아, 요거는 저 대회에서 봤어요.
아, 네.
이 친구가 약간 그 버프 주는 친구 아닌가요?
네네, 맞습니다.
이 친구를 중심으로 한타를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Trooper. 와, 업무하셔서 그런지 엄청 그 마우스가 빠르신데요?
네. 아, 이게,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아, 이제, 아, 이제 코인이 쌓이면 원하시는 장비를 구매하시면 돼요.
아니, 제가 농담한 겁니다. 예.
체력이 필요하시면 체력을 구매하셔도 되고, 치명타나 공격력을 높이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게임 하면서 그냥 바로바로 살 수 있는 거네요.
네네네. 원하는 타이밍에 살 수 있다는 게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공격 강화 킷, 방어 강화 킷, 뭐 이런 강화 있잖아요.
네네.
요건 유저가 다 평등하게 가지고 있는 건가요?
캐릭터 레벨을 높여서 획득해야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용권을 활용한다거나.
아, 이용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오늘 상품을 구성해야 되다 보니까 신규 유저들한테도 그런 아이템이 도움이 될까?
네네네네. 네. 굉장히 도움이 되죠, 사실. 연습장에서 그러면 서브 궁극기 한번 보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네.
카인의 경우에는 이제 멀리서 저격하는 드라그노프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한번 써보세요. 이런 식으로 멀리서 적을 저격하는, 네, 그쵸.
와, 에임을 해야 되네요? 와, 이거 재밌다.
기술들이 이제 1차 궁극기에는 류탄이랑 우지, 뭐 센트리 레이더, 뭐 긴급 회피 이런 식의 기술이 있는데, 네, 스킬도 추가되거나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스킬마저도 달라요?
보시면 버트 스트로크라는 기술이 추가됐죠.
아, 그러네요.
네, 뒤에 달린 총도 바뀌었잖아요.
다르네요. 네. 그러네요.
이 키를 눌러서 궁극기를 한번 써보세요.
류탄,
추가된 기술이랑 같이 쓰시면 훨씬 좋으실 거예요.
상치건. 이 부분은 제가 확인을 했고, 저는 신규 유저한테 좀 도움될 만한 그 아이템을 좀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
좀 어떤 게 꼭 필요하다, 나는 이 부분만큼은 꼭 들고 가야 된다는 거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용권을 눌러서 정말 간단하게 그냥 유저분들이 시작할 때 게임 캐릭터를 고르고 이용권 누르고 추천 세팅으로 빠르게 세팅하고 게임을 하시길 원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이용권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이용권 요건 꼭 넣어야겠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담당하는 서브 궁극기다 보니까 서브 궁극기도 이제 개방권이 따로 필요하거든요.
네. 네. 아,
궁극기 개방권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이용권 그리고 궁극기 개방권 요건 필수로 넣어야 되겠네요.
네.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캐릭터인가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 삼형제가 약간 그쪽 느낌이에요, 되게.
여자가 된 것 같은.
더 호라이즌이라는
네.
음.
그 반지의 이제 리더격 되는 캐릭터고요. 그 전에도 이제 종종 등장하다가 그 이번에 이제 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오게 돼서 이제 아, 감사합니다.
이런 거는 공개하는 건 아니죠?
아, 네, 아마 그 팬키트라고 저희 아마 또 따로 유저들한테 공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저희가 이제 12주년 이벤트를, 자맡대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이벤트를 드리면 좀 좋아하실까요?
이제 시장성 아이템이나 이제 그쪽으로 좀 집중해서 유저들한테 좀 제공하는 게
음.
네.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아바타 위주 쪽.
네네네, 맞습니다.
혹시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바타가 하나 있으시다면? 그래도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분한테 여쭤봐야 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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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분한테 콩클럽.
그 콘클라브도 되게 좀 이쁘게 되게 디자인된 네, 코스튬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이,
미적 기준이 뛰어나신 분의 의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이, 그래서
아, 네.
재밌는 이벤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방송하시던 분 아시죠?
아, 네, 맞아요. 옛날에 그 방송하다가 이제
맞죠? 사이퍼즈 방송하시던 분들이 약간 닉네임을 약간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우와.
호야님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약간 trivia 하시고
우와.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얼굴 기억하고 계셨구나. 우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이 캐릭터가 지금 이제 새로 나오는
새로 나오는.
새로 나오는 제니어리 캐릭터입니다.
맞나요? 네. 안 그래도 앞쪽에서 원화를 보고
보고
네네.
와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와가지고.
예전에 하셨으면 마틴, 네, 마틴의 페어
마틴?
마틴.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상대방의 기억을 읽을 수 있어요, 캐릭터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기억이라 들었을 때 인게임에서 어떻게 구현을 할지 이런
네.
네.
것들이 좀 되게 모호한데, 이 캐릭터의 경우에는 오른쪽 어깨에 기억 구체가 더 있어요, 큐브가.
네.
네.
네네.
이게 날리면 이런 식으로 적을 타격을 할 수가 있고, 평타를 때리면 상대방이 이제 기억을 가지고 와서 이런 식으로 스택을 회복해서 적을 더 많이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상대방의 기억을 이제 가져와서 그걸로 이제 공격을 한다.
네, 네, 맞습니다.
스택을 쌓아서.
네.
저 궁극기도 너무 궁금해요. 이게 갑자기 너무 갑자기 궁극기로 가나?
아, 맞아요. <laughs>
바로 궁극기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네.
와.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다.
아니, 세상에.
네, 이 범위 지역 내에
그때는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이게 그런 건데 진짜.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네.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동안 이 범위 내에 적들이 약간 디버프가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범위 디버프.
아, 범위 디버프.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와, 그치.
와.
또 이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 번 또 플레이를 해보면 또.
볼까요? 촉촉촉. 아, 이렇게 하고 모아서 이렇게 했다가 평타로 이걸 다시 모은다는 개념인 거죠.
네, 맞아요. 쿨 타임 찰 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하면서 스택을 쌓으면 다음 이제 쿨 타임 회복됐을 때 더 많이 타격할 수 있는 거죠.
이걸 다시.
아, 이거 끼면 소리가 들리나요? 이어폰?
네, 이어폰 끼면 소리 들립니다.
목소리를 듣고 싶어가지고. 아, 잡기도 한번 봐도 되나요?
그렇죠. 잡기가 이제
어머,
상대의 기억을 훔치는.
와.
네.
기억을 훔침 당하고 싶은데?
네.
이런 언니라면 훔침 당해도 좋아.
나도.
뾰로롱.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오, 기억의 지평선은 끝나지 않아.
이게 또
<gasps> 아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낭만 있어요.
너무 낭만있어, 진짜.
네, 너무 낭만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laughs> 네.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잘 봤어요.
네.
진짜 기대돼요.
기대돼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는데요. 복귀 유저분이랑 신규 유저분이랑 기존 유저분이 모두 다 만족하실 만한 뭔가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그 전투 장비 이용권이라고 모든 아이템을 기간 동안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네. 아,
맞아요.
있거든요.
네.
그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거 굉장히 괜찮은, 네, 생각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마찬가지로 이제 소모품도 전투 아이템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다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있거든요.
네.
그거를 또 하나 추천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의견.
정보, 네, 정말 정보가 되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는 이벤트 기획해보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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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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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다녀왔는데 저는 기초 가이드 게임 해봤고 신규 유저가 뭐가 필요한지 조금 체크하고 왔거든요. 두 분 뭐 하고 왔어요?
<laughs> 덕질.
덕질?
네, 일단
놀았어! 아이씨!
만 한 건 아니고 물론 정보를 알아왔어요.
대상이 누구였어요?
모두.
모두?
모두.
놀았네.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아까 그 PD님이랑 얘기를 좀 이렇게 뭐야 그 했는데 저희가 직접 PPT 만들어 보려잖아요.
열심히 했어요. 네.
발표 어떡할까요? 발표 뭐 원소봉 한번 할까요? 옥자님도 발표 잘할 것 같은데 내용만 이해되면 발표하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면 네클릿님이 하자!
아 <laughs>
이해를 잘하시는
그러면
PPT 누가 만들 거예요?
저희 둘이서 PPT 만들고 자료 조사까지 하겠습니다.
야,
클릭님은 발표만 하시면.
개꿀인데?
<laughs>
일단은 만들어 보죠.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그렇게 나눠서 하는 걸로 하고, 그 팀장님이 그 얘기했죠.
네.
5만 테라 안에 구성해달라고 하지 않았나? 그죠?
맞아요.
신규 유저를 위한 패키지 하나, 귀한 유저 하나, 기존 유저 하나, 이렇게 세 개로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OTP 접속?
나눠서요.
네, 그러면 패키지 하나당 5만 테라 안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걸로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짜는 게 불가능해 보이네. 우리는 필수로 뭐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정도를 해서 좀 설득을 시키는 걸로 하죠.
네네.
좋아요. 아니 뭐야. 나 OTP 인증번호 2회 잘못 입력했어요.
뭐해?
<laughs> 나 OTP 해제할래.
아니 저기 뭐해?
<laughs>
아, 느낌 온다. 같이 조별과제 할 때 한눈 꼭 딴짓해요. 계열밖에. 저러다가 이제 조금 할 때쯤 되면 배고프다 그래.
나 OTP 해제해요.
배고파.
나 이제 해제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소풍님은 테라주개랑 그 기존 유저들 가져가면 좋을 만한 아이템 좀 찾아주시고, 옥자님도 동일하게 코스튬 이쁜 거 더 추가할 거 있는지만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저는 그 초보자 중심으로 좀 몇 개 보고 있을게요. 그러니까 각자 찾아가지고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맡대 사이퍼즈 이벤트 기획 발표 이전에 저희 팀원 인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풍아니님 그리고 박옥자님 저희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 자리에 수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계시고 지금 100분 넘게 앉아 계신 거 보이죠?
와. 야, 후후.
팀장님이 요청해 주셨던 것처럼 뉴비분들을 위한 상품 패키지 구성 하나와 그리고 복귀자분들 그리고 기존 유저분들 같이 케어할 수 있는 상품 구성을 저희가 세 가지로 나누었고요. 사이퍼즈 자나떼죠? 저희 자맡대 캐릭터. 이제 신규 유저를 위한 상품 어떤 게 필요할지 제가 아까 가이드를 좀 즐겨봤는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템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혼란스럽더라고요. 사실 이걸 좀 묶어주면 어떨까. 이게 보자마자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용권이 있는 걸로 제가 알아요. 좀 묶어서 기간제 상품으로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럼 저희는 굉장히 편안하겠죠.
편안.
조커 패키지였죠. 조커 클럽. 저게 경험치와 이런 것들을 좀 늘려주는 것들이더라고요. 저것도 가능하다면 저렴한 테라의 구성으로 좀 최대한 넣어주셨으면 좋겠고, 거기에 좀 욕심일 수 있겠지만 저기 보면은 외형 및 커스텀 있더라고요. 신규 유저분들도 좀 즐겨볼 수 있는 거 안에 좀 포함해 주셨으면 좋겠다.
와. 안녕하십니까. 사이퍼즈 전 골드. 그렇지만 실력은 뉴비와 비슷한 소풍 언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귀한 유저도 사실은 신규 유저처럼 돌아왔을 때 많은 선물들을 준다면 막 사이퍼즈 더 하고 싶고 왔을 때 이렇게 선물 주니까 막 우리 고양이 이렇게 나에게 많은 명절 밥을 이렇게 많이 주다니 너무 감사해라 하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클럽 골드 팩을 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보니까 저 때는 이제는 없었는데 신규 궁극기가 추가가 되었더라고요. 기존 유저분들이 이제 신규 궁극기를 쓰는 걸 보고 저게 뭐지? 나도 쓰고 싶다라고 생각이 분명히 들 것 같아요. 이렇게 즉시 개방할 수 있게 신규 궁극기를 추가했으면 좋겠다. 또 뭐 많이 바라는 것 같지만 프레젠테이션 준비하면서 아바타들을 이렇게 한번 싹 봤는데 아, 너무 예쁜 아바타들이 많더라고요. 저 때는 이제 제일 예쁜 아바타 하면 바니바니 아바타 아니면 이제 블랙스완 약간 요 정도였는데 보니까 화려하게 여러 가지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괜찮으시다면 우리 귀한 유저분들을 위해서 예쁜 아바타 팩을 하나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 운영자분들이 이제 보시고 아, 요 정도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탁탁 이렇게 알잘딱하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존 유저를 위한 상품에 대해서 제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일단 제가 생각했던 거는 테라 조개를 기존 유저분들에게 이렇게 포함해서 드리는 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아바타도 원화가분에게 이렇게 추천을 받았었는데 콘클랍의 아바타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신다고 해서 일단 이미지에 넣어놨는데요. 혹시 선택할 수 있는 아바타 패키지가 있으면은 하나 좀 이렇게 추가해서 드리는 게 어떤가 하고 네, 생각을 해봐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나만 너무 많이 넣었는데?
<laughs>
아니 이러면 나만 너무.
팀장님께서 부족한 부분 더 많이 채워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필수적으로 이 정도는 최소한 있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걸로 좀 받아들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저희입니다.
정리, 아.
네.
예, 닫아주실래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좀
<laughs> 닫아주실래요? 앞장으로 넘겨주실래요?
한 가지 빠뜨린 내용이 있는데 한 가지 더 제안을, 예, 이게 있어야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네. 아니, 근데 이걸 넘기시고 말씀해 주실래요? 죄송한데. 아니요, 넘기시고 얘기해 주세요. 아니요, 넘기시.
아, 사실 저희가 아까 회의할 때 말씀 주셨던 게 테라만 말씀 주셨어요. 테라 외에 신규 유저들은 어떤 게 있으면 좋을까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가능하다면 다른 캐시를 추가적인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어려울 수 있겠지만 뭐 넥슨 캐시, 네.
지금 예, 딱 말씀하신 거 예, 들어보니까 넥슨 캐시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도.
네네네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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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가 넥슨 캐시 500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야, 좋다.
오, 야.
그러면은 테라랑 넥슨 캐시랑 같이 묶어서 이제 이벤트 상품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묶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뉴비 유저분들도 참여하시면서 사이퍼즈도 경험을 계속 해보면서 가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도 많이 될 것 같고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 그만해. 아, 이거 뽑으면 되나?
얘기한 내용에서 혹시 꼭 가져가겠다 하시는 거 몇 가지 약속이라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반드시 지금 이 자리에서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이제 미묘할 수도 있지만 이제 조커클럽 골드나 이제 장비 이용권 같은 게 어떤 취지로 말씀하셨는지 잘 이해가 되고 이런 부분은 저희가 좀 개편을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할 때도 참고를 하겠고요. 다 100%는 아니지만 최대한 넣어서 이제 이벤트에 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싸게 구입할 수도 있게 최대한 저희가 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고 최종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멋지다.
와, 그만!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네오프라 가지고 자맡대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자맡대 상품 이벤트 뭐 이런 구성을 하게 됐네, 우리가 기획을. 어땠어요, 오늘 시간?
좀 되게 신기했어요. 왜냐면 어렸을 적에 했던 게임이니까 본사에 와서 개발진 분들이랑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감회가 새롭고 뭔가 좀 유익하고 즐거웠어요.
저도 약간 인생 진짜 열심히 박아 넣어서 했던 게임이라 원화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다 약간 옛날 생각도 나고 네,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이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사실 패키지 나오면은 그걸로 사서 우리도 자맡대 확인해야 되잖아요.
네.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요? 아, 맞다.
그 얘기 안 하셨잖아요.
저도 나갑니다. <laughs> 네, 셋이 한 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
그거는 뭐 경매 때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 오늘 저희가 PPT 만들어가지고 발표도 했잖아요.
음.
worst를 또 뽑아달래 또.
아, 한 명을.
음.
네. worst한테는 뭐 벌칙 있나 봐요.
네클릿님. 그런가 봐, 유리야.
음. 그래?
막 수록을 했다.
누가 뭐 OTP를 5번을 틀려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모르겠네.
누구지?
저희 어디서 투표하나요?
이쪽 카메라를 다가와 주신 다음에 조용히 말씀해 주시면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그럼 네클릿 먼저.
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잘하셨는데 자꾸 졸리다 그래가지고 분위기 킬팅해가지고 소풍 원소풍.
아니, 소풍 언니라는 사람이 OTP를 5번이나 틀려가지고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자기 OTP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이렇게. 그래서 저는 소풍 언니가 worst라고 생각해요. 박옥자 네클릿이요.
한 분만 뽑아주세요.
<laughs> 아무요.
한 분만.
박옥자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제 험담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박옥자를 고르겠습니다. 즐거웠어요. 사이퍼즈 사랑합니다.
아니 소풍왔니 다들 이렇게 난사하려고 그러네. 다 찍으라고.
그니까 다 열심히
그
저는
해줬는데.
업보 돌아올 거야.
억울합니다.
그니까.
1표를 가장 많이 받으신 분이 벌칙을 수행할 예정인데요.
벌칙 내용이 뭐예요?
벌칙 뭐예요?
귀여운 제주도 귤 머리띠로 장식을 해주신 다음에 사이퍼즈 포즈를 취하시고 폴라로이드 사진을
근데 아무리
왜 누군가에게 이렇게 이미 주시죠?
찍어주세요.
<laughs> 아니, 마치 정해졌다는 듯이.
아니 근데 약간
이 콘텐츠를 봐주신 시청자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벤트 상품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아, 저희가 찍은 사진을요?
그러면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가장 조별과제를 잘 그나마 못하신 분은 바로 소풍왔니님.
와! 박수!
이게 맞지?
환호! 하나만.
아, 내가 봤을 때 이게 벌칙으로 하기는 했지만 폴라로이드 찍어가지고 시청자분한테 사진 준다며. 하나씩 하자.
제가 그러면 머리가 지금 딱딱해가지고 핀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야, 이거 빨리 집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게 아니고 이게
자, 끝났다!
와!
네, 저희 이렇게 해서 벌칙이랑 기획이랑 저희 다 마무리했고요. 사이퍼즈 측에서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무사히 마친 것 같습니다. 저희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소식 전달 안 한 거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소식.
가장 중요합니다.
사이퍼즈 자낳대 저희 경매 날짜
바로 7월 22일 시간은
6시!
<laughs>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문어 아저씨도 나의 문어 선생님. 넷플릭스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문어에 관련된.
너와 친구들. 네.